부의 디스커버리 렘군티비.
안녕하세요. 진정한 부를 추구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대구가 정말 뜨겁죠. 대구 아파트가 평당 삼천만 원이 넘어요. 대구 아파트가 왜 삼천만 원이 넘는지 혹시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영상 계속 봐주세요. 제가 대구 아파트가 평당 삼천만 원이 넘는다고 얘기했는데요. 그게 진짜인지 팩트 체크를 좀 해봐야 되겠죠. 자, 한번 보자고요. 진짜 그러한지 어디서 한번 살펴볼 거냐면요. 음, 여기는 대구 수성구고요. 대구 수성구의 범어 에스케이뷰 참 보죠. 매물 기준으로 보면 제일 정확하겠죠. 자, 매물 서른세 평 기준, 그리고 매매 지금 구억 칠천, 어, 구억 칠천, 구억 칠천이 얼마죠? 야, 이천구백삼십구만 원. 음. 거의 삼천만 원 육박했죠. 어, 거의 삼천만 원 육박했고, 평수를 조금 넓혀 볼까요? 자, 백오십오로 가보죠. 음. 평수가 좀 크죠? 뭐 마흔일곱 평쯤 되려나요? 음. 자, 백오십오. 마흔일곱 평이네요. 마흔일곱 평에 지금 십육억에 나와 있어요. 삼천 넘죠? 음, 삼천이 넘어요. 지금 일 층이 십사억이기 때문에 삼천을 넘겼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수성구에서 보면 범어 에스케이뷰가 되게 높은 축에 속하거든요. 그리고 뭐 황금동에도 가면 태화 아너스도 있고 이제 쭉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 뭐 이천만 원, 뭐 이천이백만 원, 이천오백만 원 거기서 지금 갑자기 막 갑자기 뭐 삼천까지도 훅 가고 있거든요. 대구는 왜 이렇게 비싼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지금 대구광역시하고 부산광역시 뭐 또는 광주광역시, 광역시끼리 이제 평당가를 이제 비교해 볼 텐데, 광주도 한번 가볼까요? 자, 광주 남구 지금 평당가가 이천육백해요. 남구에 이천육백만 원, 엄청난 거죠. 그리고 부산으로 가볼까요? 해운대구 지금 좀 높다 싶은 곳이 이천사백해요. 이천오백 안 되죠. 자, 이렇게 보면, 음, 이렇게 보면 대구가 정말 부산보다도 지금 이제 훨씬 더 평당가가 높은 수준이에요. 왜 이렇게 비쌀까요? 아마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특히나 대구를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아니 뭐 대구에 뭐 별거 없는데 왜 그럴까? 근데 언뜻 뭐 좀 들은 분들은, 야 거기는 학군, 어, 교육 열기가 굉장히 높아, 이제 그런 이야기를 조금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과연 그것만으로 시세가 그렇게 높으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clears throat> 제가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서울분이라면, 자, 서울에서 가장 고급 일자리가 어떤 일자리죠? 예를 들어서 가장 좋은 학교, 그리고 가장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나름대로 전문직으로 성공했다는, 뭐 회사 무슨 창업 이런 쪽 말고요. 그런 거 말고 이제 뭐 정치 쪽으로 가는 거 말고 관공서 중에서 가장 높은 <laughs> 조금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 군, 그런 것들 보면 대부분 다 이 법조계거든요. 지금 서울에서 법조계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일자리가 있는 곳은 어디죠? 뭐 빠른 분들은 바로 답할 거예요. 서초구죠. 음, 왜 서초구죠? 서초구에는 여기 지도를 딱 보면 대법원이 있고요. 우리나라 이 법조계에서 가장 <laughs> 가장 훌륭한 분들이 이제 마지막 최종 이제 결론을 내고 있는 대법원이죠. 대법원인데 그냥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법원이 뭐냐면 고등법원이거든요. 근데 고등법원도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고등법원은 보통 광역시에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서초구에는 이제 법조계 관련된 일자리가 다 있다. 그리고 보통 신문사는 다 어디에 있죠, 서울에? 신문사는 또 잘 아는 분들은 거의 이제 광화문 쪽에 많이 있어요. 물론 이제 해외 기업이나 뭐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곳도 있긴 한데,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이제 오피스, 오피스들. 광화문도 있지만 이제 뭐 강남이나 여의도도 있긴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서울에서 가장 교육 열기가 높은 동네가 어디죠? 대치동이죠. 자, 이렇게 보면 이 법조계, 그리고 오피스, 그리고 교육, 이 세 가지가 좀 분산돼 있죠. 하나는 강남구 쪽에 가 있고, 하나는 저쪽에 가 있고, 하나는 저, 저 위쪽에 있으니까 광화문에 이렇게 트라이앵글로 분산되어 있어요, 서울은. 근데 만약에 이게 전부 다 대치동에 다 있다고 가정해 보자고요. <laughs> 대법원도 대치동 옆에 바로 있고, 고등법원도 거기에 다 있고, 이게 거기에 있으면 당연히 검찰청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따라가야 되거든요. 지금 이게 보면 대검찰청, 그다음 일반 검찰청, 고등검찰청 이런 것들이 무조건 그 옆에 따라 딱 붙게, 붙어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제 거기다가 모든 신문사까지 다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고요. 오피스까지. 그러면 그 동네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장난 아니겠죠. 근데 대구 수성구가 이 세 가지가 한 곳에 다 몰려 있어요. 정말 신기하죠. 부산만 하더라도 그렇게 돼 있지 않거든요. 부산 같은 경우는 뭐 해운대 좋다고는 하지만 실제 해운, 부산에도 고등법원이 있어요. <coughs> 대법원은 없지만.
고등법원은 동래구에 있단 말이에요. 좀 다른 거죠. 그리고 교육 열기는 해운대가 좋죠. 음, 해운대 좋고. 근데 동래구도 만만치 않게 또 괜찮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약간 분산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까요? 지금 아까 대법원, 아까 고등법원 서울 서초구에 있다고 말씀드렸고, 실제 대구 고등법원 같은 경우는 수성구 여기 딱 있단 말이죠. 수성구. 근데 왜 수성구가 그렇게 비싸냐? 그럼 제가 이렇게 질문할 거예요. 자, 방배동부터 시작해서 서초구, 저 강남구까지는 정말 비싼데 왜 방배동에서 길만 건너서 사당만 넘어가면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지죠? 길 하나 건넜을 뿐인데 이게 지역 바운더리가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 수성구도 그 지역 바운더리가 있어요. 지금 여기 딱 보면 여기 동대구 <coughs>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딱 직사각형 엠비씨, 어, 여기 엠비씨 사거리에서 내려오면 두산 오거리까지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오른쪽 박스, 요 박스 안에 있는 게 이제 진짜 수성구거든요. 자, 이랬을 때 또 신문사를 보면 여기 신문사가 또 거의 여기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대구 엠비씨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죠? 신문사 말고 방송국. 지금 서울에는 방송국이 보통 요즘 어디 있어요? 물론 여기저기 흩어져 있긴 한데 요즘 상암에 많죠. 근데 이 방송국도 뭐 케이비에스부터 시작해서 수성구에 많아요. 그리고 대학교도 볼까요? 대학교를 보면 서울은 대학교가 어디 있어요? 뭐 이대 쪽에 아무래도 좀 많고 뭐 저기 이제 흩어져 있지만 그래도 좀 많이 쏠려 있는 게 약간 이대 쪽이죠. 약간 서쪽에 가까운데, 지금 대구 같은 경우는 대학교가 어디 있냐면 제일 유명한 게 여기 경북대학교, 그 다음에 여기 영남대학교, 물론 의료원이긴 한데 계명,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대구교대, 어, 대구교육대학교, 그리고 또 수성구 내에 또 대학교가 또 있어. 수성대학교, 그리고 계명대, 뭐 이런 데들 보면 전부 다 수성구를 딱 감싸고 있어. 이게 되게 가기가 좋다는 거죠. 그리고 어, 대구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대기업이 많지는 않아요. 특히나 음, 대부분 이제 산업단지가 좀 외곽에 있고, 근데 산업단지가 그렇게 고급 일자리는 아닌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고급 일자리들 중에서 우리가 보통 강남 테헤란로라든지 좀 그런 곳에 보통 어떤 건물들이 있죠? 보통은 이제 뭐 교보생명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근데 교보생명 본부 지점 말고 교보생명 본부 이런 것들은 한 군데 보통 있는데 이것도 보면 여기 수성구에 딱 있어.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있는 위치를 보면 답이 나오죠. 뭐 미래 에셋, 뭐 이렇게 더블유엠 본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음, 서울은 코엑스가 있고 부산은 벡스코가 있고 그리고 대구는 이름이 뭐지? 엑스코가 있어요. 근데 이 엑스코는 아무래도 좀 자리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여기에 있진 않아. 여기 위쪽에 있거든요. 이쪽에 있겠네. 여기요. 있네. 엑스코. 어허. 그래서 이것은 이제 없지만 이걸 제외하고는 음, 거의 웬만한 고급 일자리가 다 수성구에 와 있다 라는 거고요. 제가 지도를 보고 설명을 드린 거고, 자, 두 번째는 학군인데요. 지금 학군을 보면 어디가 이제 학군이 좋냐면 제가 집사에서 잠깐 볼게요. 지역에서 학군 정보, 어, 학군 정보에 가서 대구, 자, 대구 눌러보고 수성구 눌러보면 제일 좋은 곳들이 어디 있냐면 음, 여기 이런 학교들이에요. 동중학교, 오성중학교, 어, 동도중학교, 신명여자중학교 이런 곳이 이제 아무래도 좋은 고등학교에 이제 많은 사람을 보내고 있는데, 이런 학교들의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 전부 다 수성구 내에 있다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여기 수성대학교 인근에 많아요. 여기 오성중학교, 아까 이것도 되게 좋은 학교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쪽에 어, 대구 동중학교, 어, 이쪽도 또 어디가 있냐면 또 오른쪽에 가면 여기 아 있네, 여기 동도중학교, 어. 이런 학교도 좋고, 또 그 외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신명여중, 뭐 소선여자중학교, 경신중, 경륜중 뭐 다 전부 다 다 여기 다 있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학교 다 좋은 학교 사실. 그리고 아까 제가 대학교도 마찬 이야기했죠. 그리고 심지어 과학고도 여기 있어. 과학고도 <laughs> 다 그냥 여기 다 있어. 그리고 또 신기하게 큰 공원들 이제 몇 개 없는데 또 그 와중에 또 여기 또 큰 공원이 또 있어요. 범어공원이. 신기하죠. 어, 자연환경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박물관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용산 같은 느낌 나요. <laughs> 용산 공원이 있고 옆에 이제 박물관이 있고. 그리고 실제 이걸 딱 지도를 보면 도로가 되게 반듯반듯하죠. 여기도 과거에 보면 이천팔 년도 그 이전에 다 택지 개발을 했다는 소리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보면 길이 반듯반듯하지 않죠. 그래서 <clears throat> 경계선이 딱 있는 거예요. 여기 수성로를 근간으로 해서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가지고 택지개발 지구가 딱 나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가서 범어 쪽으로 가면 여기는 또 오르막길도 약, 오르막길 별로 없긴 하지만 약간씩 있으면서 거의 없긴 한데요. 이런 위에 것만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여기는 보면 제대로 택지개발지구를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시세는 여기가 더 비싸. 음, 여기가 실제 택지개발지구 이쪽보다 오른쪽이 더 비싸요, 사실은. 그리고 학교가 더 많이 몰려 있고요, 학군이. 그리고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오른쪽은 용산의 한남동 느낌이에요. 진짜 부자들이 살고 있는 동네. 성복동부터 시작해서. 근데 저 오른쪽에 있는 택지개발지구는 그냥 마치 강남 같은 느낌이에요. 강남부터 시작해서 좀 신생으로 조금 뭐 젊은 사람들이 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딱 이해가 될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지금 첫 번째 포인트가 고급 일자리가 있다. 두 번째는 학군이 좋다. 세 번째는 자연환경도 있다. 네 번째는 지금 택지개발지구하고 어울려서 있는데 지금 자연환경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이 약간 한남동 같은 필이 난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대구 수성구는 좀 특별하다. 어, 특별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대구 수성구를 좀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약간 이해 가실까요? <laughs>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간다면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해요. 그 여기 보면 대구 수성구에서 지도 어디 갔지? 음. 아까 뭐 범어 에스케이뷰도 있고 되게 좋은 아파트들이 되게 많은데요. 뭐 태왕 아너스 이런 것도 되게 좋은 아파트고, 위쪽에 보면 이제 주상복합 중에 두산 위브더 제니스 좀 스페셜한 아파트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금액이 좀 되게 비싸거든요. 지금 뭐 십삼억, 이십억이 넘어가니까 대형 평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스페셜한 주상복합하고 이제 부산에 있는 스페셜한 아파트하고 비교해 보는 거죠. 이제 그렇게 보면 이제 뭐가 보이냐면 이런 것들 보일 수 있어요. 음. 지금 수성구에 있는 두산 위브더 제니스 지금 그래프 있죠. 그리고 해운대 가면 트럼프 월드라고 있어요. 트럼프 월드 이거 오십 평. 지금 보면 똑같은 오십이, 오십 평, 그리고 부산은 오십이 평이에요. 자, 이랬을 때 과거에 이제 부산이 더 비쌌거든요. 더 비쌌는데 이제 지금 역전돼 버렸죠. 역전됐고, 이렇게 보면 야, 대구가 정말로 많이 올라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스페셜한 아파트들 말고 아까 범어 에스케이 뷰하고 해운대에서 그냥 일반 아파트 중에 좀 괜찮은 신축 아파트 비교해 보면 과거에 한 사억 정도 하던 아파트였는데 둘 다 지금 시간 지나서 대구가 먼저 오르고 부산도 따라갔다가 거의 같아졌어요. 거의 육, 육, 거의 보면 칠억에서 육억 칠천이 같아, 같아졌다가 지금 다시 벌린 거거든요. 지금 실제 매물은 아까 구억 칠천까지 있었으니까 이렇게 보면 지금 거의 삼억 차이 나요. 삼억. 어, 그렇게 좀 많이 벌어졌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사실 입지 수준을 봤을 때 뭐 이 정도 가격 뭐 갈 수 있다고 봐요. 사실은 그 정답은 없겠지만 다만 이제 상대적으로 지금 대, 해운대 같은 경우는 아직 가격 차가 지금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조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죠. 어, 분양도 좀 많이 했고 또 도심 내 그리고 미분양도 과거보다 조금 더 이제 발생하고 있기도 하고 또 지금도 이제 재개발이 많아가지고 분양을 또 계속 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제 그거에 의해서 약간 조금 천천히 눌림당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데 객관적인 가치로 보면 조금 저평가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까지 비교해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대구 수성구 아파트 삼천 비싸긴 하지만 그만한 이유는 사실은 또 있다. <laughs> 그래서 인정할 건 또 인정해 줘야 되고 또 상대적으로 또 다른 지역들 비교해서 또 그런 급의 이제 그런 지역이 있을 때 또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게 있다면 또 그런 지역도 좀 관심 있게 보면 좋겠죠. <laughs> 자, 이상 렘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의 디스커버리 렘군 티비.